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게 파고들 주제는요. 바로 물류랑 공급망 분야의 혁신을 이끌고 있는 API 기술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 에이피아이가 물류 생태계를 정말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핵심 변화랑 가능성, 오늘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변화의 중심에 있는 기술이죠. 음, 특히 그 자료 보니까 물류기업 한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API 같은 디지털 기술로 진짜 실질적인 가치를 얻고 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팔십오 퍼센트나요. 와.
네, 그러니까 이게 뭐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거의 필수가 된 거죠. 그래서 우선 에이피아이가 정확히 뭔지, 그리고 기존 방식하고는 어떻게 다른지 그것부터 좀 짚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API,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 저도 자료 보면서 이게 서로 다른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연결하는 디지털 메신저다, 아니면 통역사다, 이런 비유가 있던데 꽤 와닿더라고요.
어, 그거 아주 좋은 비유예요. 예전 방식, 그러니까 이디아이라고 있었잖아요.
네, EDI.
그게 좀 정해진 스케줄에 맞춰서 데이터를 그것도 대량으로 한꺼번에 보내는 방식이었거든요. 약간 뭐랄까, 어제 신문 닫아보는 느낌?
아, 그렇죠. 일괄 처리 방식.
네, 근데 에이피아이는 필요할 때마다 딱 필요한 정보만 실시간으로 주고받는 거예요. 훨씬 빠르고 유연하죠. 스마트폰으로 뉴스 속보 받는 거랑 비슷하다고 할까요?
아하, 실시간. 그게 핵심이군요.
맞아요. 데이터 처리 속도나 뭐 오류 확인하는 거, 시스템 확장성, 비용 효율성, 거의 모든 면에서 에이피아이가 훨씬 낫죠. EDI 업데이트는 뭐 몇 시간 걸릴 수도 있는데 에이피아이는 거의 즉각적이거든요.
그렇군요. 그럼 실제 물류 현장에서는 이 에이피아이의 장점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나요? 자료에 나온 그 유니언 퍼시픽 철도회사나 삼성 에스디에스 셀로스퀘어 플랫폼 사례가 좀 인상 깊었어요.
아, 네네, 맞습니다. 그 유니언 퍼시픽 같은 경우는 에이피아이를 무려 육십오 개나 열어놨어요.
예순다섯 개요?
네, 그걸로 고객사들하고 뭐 송장 정보라던가 배송 추적 같은 핵심 정보를 그냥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거죠. 그리고 컨테이너 구십 퍼센트의 GPS 달아서 가시성도 엄청 높였고요.
와, 구십 퍼센트. 대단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삼성 에스디에스의 첼로스퀘어는 자체 개발 플랫폼인데 여러 시스템을 하나로 싹 통합해서 복잡한 국제 물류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관리해주는 거고요. 이런 API 통합이 가져오는 효과는 단순히 정보를 빨리 몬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음, 자료에서도 그 효과로 세 가지를 강조했었죠. 실시간 가시성 확보, 그리고 파트너 연동 간소화, 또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강화.
이 세 가지가 서로 맞물려서 시너지를 낸다는 말씀이신 것 같네요.
바로 그거예요. 실시간 가시성은 이제 뭐 기본 중에 기본이 됐고요. 파트너 시스템하고 매끄럽게 연결이 되니까 예를 들어 주문 처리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든다거나.
절반이나요?
네. 그리고 재고 정확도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고 운송 비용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도 절감이 돼요.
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면 정말 큰데요?
그렇죠. 이게 정말 놀라운 효율성 개선이거든요. 거기다가 에이피아이로 모인 그 방대한 데이터 있잖아요. 이게 또 인공지능, 에이아이랑 만나면 수요 예측을 훨씬 정확하게 하고 최적의 운송 경로를 찾아내고 심지어 장비가 언제 고장날지 미리 예측하는 것까지 가능해져요.
예측 유지보수까지요.
네. 그 아이오티 센서랑 연합돼서 스마트 창고 운용 비용을 이십 퍼센트 줄였다. 이런 사례도 있었죠.
이야, 단순히 연결하는 걸 넘어서서 운영 방식 자체를 완전히 바꾸는 거군요. 그렇다면 기업들이 이렇게 API 우선, 그러니까 API first 전략을 채택하는 이유가 뭘까요? 플랫폼 독립성이라든지 microservice 같은 개념도 나오던데요.
네. 그 API 우선 전략이라는 게 단순히 기술 도입 차원이 아니라 이제는 비즈니스 전략의 핵심이 되고 있어요. 플랫폼 독립성이라는 건 뭐 특정 운송사나 물류 플랫폼 하나에 묶이지 않고 매번 배송건마다 가장 효율적인 옵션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네요.
그렇죠. 여러 플랫폼을 동시에 쓰면서 라벨 만들고 배송 추적하고 고객한테 알림 보내는 이런 반복적인 업무는 자동화하고요. 그리고 microservice는 음, 비유하자면 레고 블럭 같은 거예요.
레고 블록이요?
네. 시스템 전체를 아주 작은 기능 단위로 잘게 쪼개놓는 방식이죠. 그래서 특정 기능 하나를 개선하거나 수정할 때 전체 시스템을 멈출 필요 없이 그 부분만 빠르고 안정적으로 고칠 수 있는 거예요. 변화에 훨씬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시스템 안정성도 높아지고 변화에도 빨라지고요. 그럼 앞으로 이 API 기술은 또 어떻게 발전할까요? 자료에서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나 블록체인과의 결합 가능성 이런 얘기도 하던데요.
네, 맞아요. 앞으로는 아마 하이브리드 방식이 더 일반화될 거예요. 그러니까 보안이 중요한 민감한 데이터는 회사 내부에 안전하게 두고 on-premise 방식이죠. 또 유연하게 확장이 필요한 작업들은 클라우드에서 처리하는 거죠.
아, 내부와 외부를 같이 쓰는 거군요.
네. 그때 에이피아이가 이 on-premise 환경이랑 클라우드 환경 사이에서 데이터가 아주 매끄럽게 흘러가도록 다리 역할을 해주는 거고요. 또 하나는 블록체인과의 결합인데 공급망 전체의 투명성이나 신뢰도를 높이는 데 관심이 많잖아요.
그렇죠. 요즘 특히 중요하죠.
그래서 위변조가 거의 불가능한 블록체인 기술하고 에이피아이를 결합하려는 시도가 점점 더 활발해질 겁니다. 블록체인에 기록된 거래 내역을 에이피아이를 통해 쉽게 조회하고 활용하면 배송 과정을 아주 투명하게 추적하고 검증하는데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거든요.
듣고 보니 정말 에이피아이가 물류산업의 디지털 전환을 이끄는 핵심 엔진이라는 생각이 확실히 드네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을 바탕으로 청취자 여러분께서 앞으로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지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에이피아이를 도입해서 성공적으로 쓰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저는 그 기술적인 측면을 꼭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주고받는 형식을 표준화하고 요즘 많이 쓰는 REST나 GraphQL 같은 방식들이 있죠. 또 버전 관리도 체계적으로 하고 보안 장치도 아주 강력하게 마련하고 또 성능을 꾸준히 최적화하는 그런 기술적인 노력이 반드시 같이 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네, 기술적 기반이 탄탄해야 하는군요.
네. 그런데 사실 더 중요한 질문은 이걸 것 같아요. 에이피아이라는 이 강력한 도구를 발판 삼아서 에이아이나 아이오티, 블록체인 같은 이런 새로운 기술 흐름을 어떻게 우리 비즈니스에 접목할 건가? 이걸 통해서 어떻게 지속적인 혁신을 만들고 경쟁 우위를 확보할 것인가? 하는 질문이죠. 지금 여러분의 조직에서는 에이피아이를 어떻게 활용하고 계시는지, 또 다가올 미래를 위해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기술 도입에 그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활용해서 지속적인 혁신과 전략적인 우위를 가져갈 것인가. 이 고민이 필수적이라는 말씀이시네요. 오늘 물류 분야 API 혁신에 대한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 저도 아주 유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